만 피하면 무조건 우리가 이겨.
다운아,
킹덤? 킹덤.
뭘, 왜?
다운아, 리, 리신 할만해?
어.
어? 볼베로?
응.
브라야 브라야 안 죽어 안 죽어.
리신, 리신이 잘하면 못 이겨. 아 근데 감전 리신이면 이기겠다. 볼베가. 감전 리신 볼베 이겨.
아, 도망가야겠다.
정복자 리신이면 빡센데. 아, 안
뭐지, 이거.
아, 또 스킬 안 켰어.
봐준다.
아, 잠깐만.
서포, 서포 제라스인가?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아닌 것 같은데? 미드, 미드 아니야?
아, 말파가 텔 들어서 제가 서폿인지 미드인지를 모르겠단 말이지.
서포.
응, 미드 말파야.
아니야, 제발 이렇게 해줘.
응, 아니야, 미드 말파야.
아, 말파이, 아니야, 아니야. 설마.
컷. 내기 할래?
아 근데 제라스 서포 같긴 해.
신속
어,
제라스 서포 같긴 해.
무적이야.
확인하러 가자.
맞아.
티모가 서포 도는 건 좀 빡세.
아들 뭐야, 확인하러 가자.
응, 조까.
나만 간다.
어?
<laughs>
얘들아 인베고?
으악!
만만해 보여?
야, 버려.
역시 서포 제라스였어. 잘 가라.
버려, 버려.
얘 뭐하냐 얘들아.
넌 뭐해, 씨발로 봐.
아 뒤에서 쌈 싸먹혔잖아. 리신, 아, 리신 아래로 그냥 푸시하. 아니 아래로 푸시.
서포 제라스네.
어, 그 누구야 잡은.
좋아요. 역시 서포 제라스 미드 말파였습니다. 수고.
인태 새끼네 잡은.
아 뭐야, 티, 티모 왜 주머니에 돈 들어가 있죠?
아, 팀, 티모,
아, 기분 탓, 기분 탓.
규칙에 얽매이지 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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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저 친구가 재테크를 잘하더라고요.
아 아래로 푸시하지 다같이. 이 새끼는 왜 top으로 쳐가가지고 씨발년이 아래로 왔으면 이겼는데.
이미 빠져있,
누가 가자 했나 인베를.
닥치세요. 인베 체크 안 하면 직업 마렵거든요.
따로
닥치세요.
그건 맞지.
그거는 미드하고 정글
닥치세요.
그러다 다친다.
잘못했다.
핑계대지 마세요. 개추합니다.
가칭?
씨발년이 거의 김민교급으로 남 탓했다. 똑같아 기억겨봐.
먼저 남 탓은 네가 먼저 했지 않아.
닥치세요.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해, 씨발.
인베 체크 안 한 건 팩트지.
누구 잘못인지 안
괜찮아.
바보가
궁금하니까.
진수한테 패드립 박아도 돼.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내 친구잖아.
그건 맞지.
엄마.
<laughs> 미안! 잘못했어.
<laughs>
오,
오케이.
엄마만 안 돼.
치트키 불러오네. 오.
이번만 봐주겠다.
가불기 에반데.
아, 오반데.
알겠느냐? 아 씨발.
뭐야, 이거.
아, 나, 나 순간 말하다가 더블유 풀했잖아 씨발.
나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전지사 새끼야.
뭐라 그랬냐?
아, 야, 얘한테 W.
와, 개인 평타 사거리 나보다 짧아가지고 스인한테 맞는 냄새 나네. 씨발. 이런 새끼가 내 원딜이라고?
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아, 내 고막, 씨발. 야, 나 귀에서 피나. <laughs> 아, 미친.
아, 좆됐네 그냥.
쟤 이렙 때 더블유 찍었네.
난 혼자가 그치만 모두 이겼다.
E 안 찍고.
와, 계속 맞네.
아, 씨발.
손 신발 사야 되겠다. This is stupid. 대포 먹어야지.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우리 애초에 이 대이 못 이기거든? 우리 초반 약해서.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음, 그지. 후반 가도, 후반 가도 못 이길 것 같은데?
나 레벨 좀 올라가서 아니 아니 할 아니 할만해. 트페 쿨감트리 타면 아니 트페 쿨감트리 타면 골카 쿨 짧아지잖아?
확실해? 아,
할만해.
아, 씨발, 이 찍었다.
그리고 네가 초반에 너무 약해서
음, 그것도 맞아.
이젠 누구의 지도 받지 않아.
이제 내가 괜찮아.
리신 위에?
패시브 때문에 이득이야.
이렙인데 쟤?
어?
뭐야, 어차피 이렙.
와, 와, 이게 끌려?
와 이게 걸려?
어, 개꿀?
캠프 두 개 먹었네.
아 근데 존나 후속타 존나 안 맞아서 다행이다.
어, 그니까.
아 너무 아파 개새끼들.
차가운 강철과 형, 이건 좀,
이 새끼 노스펠? 뭔 새끼지?
와 판정 뭔데 씨발년.
오케이, 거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왠지 더 들어가면 좆될 것 같았어.
음 나쁘지 않았어. 근데 딜 저렇게만 맞아도 피 백 깎이는 거 기분 나쁘거든.
좀 즐겨보실까?
아 이거 앞무빙 쳤어야 되는데 약간 하수 같았다.
컴, 컴온.
인정?
인정? 어, 뭐야.
앞무빙으로 라인 묶었어야 되는데.
아니, 평타 왜 안 나가? 아니, 개 씨발.
니가 늦게 눌렀어.
왜? 아니야.
아니야?
평타가 멈췄어.
피씨방 문제겠지 그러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대포 먹었어야 되는데 씨발년이. 인무빙 쳐가지고 씨. 서포터로서 흐르는 미니언은 쳐 먹어줘야 되겠. 어?
<laughs> 흐르는 미니언 잘 먹네, 씨발.
잘못 쳤어. 즐겨?
조심해, 쟤 이 있잖아.
난 이런 상황이 좋은.
아니야 아니야.
나 체력 없어서 집 가야 돼, 우선.
괜찮아, 괜찮아.
도파트급이야. 아! 먹어!
톡?
고서 두 개?
먹어!
슬슬 아프겠네.
어, 뭐해 개새끼. 일로와.
평타?
큐?
이 절대 안 맞지.
일타 쌍피?
날 맡겼다고?
그리워하며.
뭐,
리신 아래쪽?
아!
용기는 가상하네.
개새끼야!
후!
간다 그대는.
아, 이거 큐선마 해야겠네. 원래 베인으로 큐선마, 큐선마 잘 안, 큐선마 잘 안 하는데.
인태가 나한테 입쓸 리가 없는데. 상대 논타겟 많아서 해도 나 빼.
음, 네, 큐- 큐선마 해야 될 것 같아. 더블유 한 삼 렙만 찍고 갈까.
골치 아픈 애만 치워줘.
다음 대포라인 아니야?
시간은 충분하니까.
대포라인?
다음 대포라인 같은데. 어. 이거
정리만 해?
어, 맞아.
밀어야 되겠다.
맞아, 맞아.
힘들 것 같지 않냐?
이거? 오면 뭘 와든 것 같은데? 제라스 쭉 빼는 거 보니까.
그냥 와서 밀어주고 와도 되는. 아이, 늦었다. 그냥 밀어주지. 정글 밀어줬으면 집 타이밍 잡고 깔끔했는데.
바보가 아니라면 좀 먹었을 거야.
대포라인이라 밀어줬으면 집 타이밍 완벽하거든. 우리가 밀자. 근데
어차피 나 지금 집 가도 할 거 없어.
그냥 밀어야 돼.
굳이 무리하게 집 타이밍 안 잡아.
상대 정글 아래 타이밍에.
아, 오케이. 어디야 먹을 수 있지?
어,
나이가 빠진 바지.
와, 씨, 궁 칼박으로 박네, 미친 새끼.
너도 한 구백 원 넘게 있을 거야. 형나 사 그냥. 라인 유지를 올려.
천삼백 원 있으니까, 아니, 도방으로 충분히 버티는 것 같아서 그냥 신발 살라고.
여기 커버 좀.
신발 사든가.
응.
자신 있는 걸로 해, 자신.
Thanks.
음.
아, 나 신발 안 나오네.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잠깐만.
씨발. <laughs> 맞는 거야 이거? 이걸 사니까 그러지 씨발로 막 이걸 버려.
아니, 특성 때문에 그래, 특성 때문에.
아, 뭐 그거 들었냐? 아, 마신?
못 뽑은 거야. 어.
마시는 인정이지.
근데 이게 서포터는 돈을 못 뽑아서 난 돈 아까워서 이거 사거든.
근데 마신 뽕 뽑으려면 킬 먹는 거 아니면 어차피 십이 분까지
내가 일하는 건
옷이.
기다려야 되잖아. 아, 어시 그러니까 어 킬이랑 어시.
킬이랑 옷이.
아무튼
와, 뭔 딜이야 이거.
어, 근데 우리가 조합이 생각보다 상대에 비해서 너무 쓰레기라.
그것도 맞지.
근데 이거 골, 골카 뽑고 들어갔어도 되는데, 불 봤을 때. 그냥 들어가 볼까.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난 혼자다니 그 편이 모두를 알걸.
상대 플래시 빼는 거 라서 나쁘진 않아. 대포, 다음 대포 때 하나 먹어야 되겠다.
어우.
아이고, 유성 때문에 이거 그거 같아.
완전.
유물 같아. 이거 헷갈려.
아하.
진짜로.
인정.
하나 더 먹을 뻔했다니까.
아, 까비.
여기.
오빠
아, 늦었다.
냉정한 나 누구도 뭐라
죽여줘.
아, 늦었다.
할 수 없지.
라인 묶어두고 가면 돼. 그게 안 돼. 탑 라인 좀, 아, 상대 세네.
말파 궁쿨 일, 일 레벨 몇이냐?
휴. 말파 궁쿨 일 렙 팔십인가?
야, 밀자.
팔십? 벌써 돌았겠네.
아, 씨발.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밀긴 해야 되는데. 상대 견제 조합이라.
절대.
너무 땡기면 견제 쳐맞아가지고 못 살아나.
아, 스웨인 견제는 잘 안 들어오는데 제라스 견제가 빡세서.
음, 제라스 견제가.
일단 소린데.
어, 아파. 평타 싸움에서 못 이김, 상대 스킬이라.
아, 씨발.
어서 덤벼.
우리 후반 넘어가야 돼. 혼나 싸야 된다니까. 혼나 싸라.
아니, 버틸 수 있는데 방금 좀 포지셔닝이 삑사리 났어.
못 버티. 상대 딜 세서 이제 두 방으로 못 버텨.
그러니까.
혼나 싸라니. 알아서 해라.
저가 평타로 아니 무빙으로 다 피할 거야.
야, 궁 있다.
이건 먹어줘. 아, 죽었네, 씨발.
원콤 났네?
헷갈리네.
나이스.
어. 그럴 것 같긴 했는데, 이래서 신발을 사야 되는데, 뒤졌죠?
그래. 끝났지.
하, 어쩌겠어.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육 렙, 육 렙.
이거면 충분해.
아, 힐 빠졌는데 이거 힐 존나 아깝네.
야, 진수야, 팀 운신 타서 내 공 필요하면 말해라. 야,
심판하여.
볼베 아래 오지.
아, 짜증나.
적도 많고 갈쓸 일도 많네.
타이밍 늦었네.
바텀 스킬 많이 빼놔서 오면 와볼만 할 것 같은데?
이미 늦었어. 그 전에 왔어야 됐어. 포탑골도 뜯을 때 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미 늦을 때? 해볼게? 해보자.
아, 씨발. 동시에 눌렀는데.
봐봐, 상대 집까지. 그치? 그럼 개지랄 했어. 씨발, 다 먹네. 생각보다 너무 세네. 한 라인 더 박지.
난 제약받지 정말 못 참아.
쟤네 집 안 갔을 것 같지 않냐?
와드였어.
뭐하냐, 로이? 이 새끼들아.
뺄 수 있냐? 어, 빼라.
역시 조합잘.
뭐야, 궁 있네.
들어갈 거면 들어가.
니가 죽겠는데? 얘 뭐하냐?
나는 안 들어가고 버티면 되니까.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홀리 쉣!
홀리 쉣.
살았다. 죽었다.
까비.
살았다가 죽었다. 나 배드. 나 잡는다고 아플래시 써가지고 들어와주면 개꿀.
아이, 씨발.
어? 저 새끼 만, 뭐, 만 없는데 씨발 거기서 알짱대고 있으면 내가 못
덤비기라도 해봐.
참아 못 참아.
참아 친구야? 어.
참아 못 참아.
씨발 못 참아 저런 거.
나이스.
어? 어? 뭐 씨발 자꾸 아!
죽냐? 진짜?
야, 새끼. 아니?
아 죽었네.
아, 너무 짜증난다.
아,
top 가주려고 했는데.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집에 오지 말자. 나가는 것도 없네.
나 사오면 딱 맞겠구먼.
꺼져.
나이스.
이만이.
전혀 못 본다 이거.
진설 아예 안 먹어도 되지? 빨리 와라. 안 먹어도 되겠다.
킹코어가 날 통제하지 못했어.
집 가야겠다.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응. 야 혼자 못 버티, 야, 못 버틴다 이거. 못 버티. 가줘야 되겠다.
음. 혼자 못 버텨. 나 타워 hugging해야 돼, 버티려면.
어. 타워 hugging해도 버티기 힘들어.
아니, 타워 hugging하면 버틸 수 있어. 쟤네 제라스가 잘 못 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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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스윙 공 키고 들어오면 다이브 쌉 가능해.
널 끝내.
음.
잘못 걸리면 뒤져 근데 진짜.
핑와 주기 싫어서 그냥 여기다 박았다.
음.
삼거리 와드야.
음.
제라스 미야.
핑와야 와드. 그냥 와드.
와드, 와드, 와드.
오케이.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말파 궁 있으니까 무리는 하지 말고.
응.
아, 개띠껍네 진짜.
아씨 아파. 개새. 어!
까비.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얘도 스펠
잡히는데 저거?
안 쳐줘도 되지?
음.
으악!
죽나?
많이 아픈데. 아칼리 언제
전령 풀자, 여기.
top에 풀어 top에. 티모 라인전 길게 하면 이득 개 많이 보니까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티모가 있는 라인전 빼야 되겠다. 이십오 드레스를 빼봅시다.
바람요? 좋은데.
별로?
죽어.
아 괜찮아, 너 먹어.
죽겠다. 제라스 공초 맞고.
얘 뭐야?
오, 쉣.
탈 탔다, 야. 야, 여기 탈 탔다 볼까?
말파 텔 확인.
빼라. 정, 아, 정글 무지네.
아,
첼도궁.
그럼 타워 줘야 되는데.
근데 굳이 나 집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제라스 Q 빠고.
한번 찔러본다 그러면.
이거 쟤 이만 빠지면 우리 더 이상 묶을 게 없잖아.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더 이상 그럴 거 없어.
<laughs> 상대 다 빼주네. <laughs> 나 무빙 하나 했지. <laughs> 한 대도 못 맞추고 개웃기네.
아칼리, 아칼리 오면 잡을, 근데 야, 쟤 궁 있다?
아, 여기 시야?
스웨인 궁 있다?
궁 있다고?
이십 초만 있다 오지. 나 궁.
인간의 몸은 사람을 그걸 다 방어할 수 있어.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는데.
쳐라. 응?
뭐야? 어? 저걸.
넌 죽고 난 살고.
나이스. 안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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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무빙 뭐해?
왜?
라인
피해, 피해 껴놓으려 그랬는데 나?
한 번에 한 빠르고 확실하게.
피를 왜 껴? 집 가야지. 라인 여기서 받고 가면 되는 뒷무빙을 왜 쳐? 솔랭에서도 그런 짓 하진 않지?
솔랭에서? 솔랭에서 상대 안 보일 때만 저렇게 하는데. 보이면 저렇게 안 하지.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원래 라인 박을 때 여기서 그냥 멈춰가지고 탁 쳐먹으면서 때리는 게
야, 티모 역겹네.
아니 내가 근데 내가 그걸 확인 못해서
나이스.
아이고.
제라스 마나랑 그런 거 체크 못해서 괜히 피 빠졌다가 죽을까봐.
마법도 좋지만 좋은 건
진서 지고 있네. 진짜 제일 믿었던 <laughs> 진서가 말리고 있으니까 씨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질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아니,
아니.
이신이 초반에 너무 왔다고요.
금방 끝내주지.
그렇죠.
<laughs>
아, 루난 나왔네.
어? 다이브?
궁 있어.
티모가 할만해.
네, 다이브 근데 딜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 점화 있긴 해.
리신이다. 안 되겠다. 리신이 있어. bottom에 리신 있어.
아 오케이.
알파풀.
날 맡겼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전령 이 분?
나도 엿다 박아야 돼. 핑어 하나는 저기 박아.
핑와 엿다 하나 박아놓을까? 아 그냥 와드 해야겠다 그럼.
골치 아픈 건
Fuck you.
어 무빙.
많지만 충분하니까.
서포 차이.
오 무빙.
아 근데 저거
제라스.
리신 여기 있어.
진짜 개쓰레기인 게 씨씨기 먹으면 Q를 왔다 갔다를 못 맞춰.
확인.
그게 십 단점이야.
바보가 아니라면 좀 먹었을걸?
아 개새끼들아. Fuck you. Bye. 개세죠. 봐봐, 이거 타이밍만 넘어가면 우리가 무조건 유리하다니까.
알파 미아요.
인정?
야 말파 미한 거 살짝 걸린다. 걔 궁이랑 스펠이랑 다 없어. 스웨인 나이스.
나이스.
살짝 조심해라.
얘를 어디?
어 뭐야 피 많네. <laughs>
아 근데 여기
그냥 뺄래? 어떻게 할래? 빼자.
내 방식대로 해.
욕심 부리지 말고 빼자.
이득 봤는데 포탑 부수고
어.
말파 있어.
있는.
bottom에 말파 있어.
빼자. 와드 아니다.
오우 씨발.
가자. 와드 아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던져. 어 맞아 아니야.
음파넬 꼬라지 보니까 와드 아니다.
음, 그냥 던져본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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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걸?
오케이, 오케이.
버섯.
야, 쟤네 어떡하려고 씨 장화 하나 나온 투표한테 씨 <laughs>
피만 하였네.
너희가 뺏은 방식은 통하는.
킬 저따구로 맞추면 뒤져야지.
진짜.
제라스 도망갔다.
야, 제라스 위쪽으로 간다, 조심.
아니 상대 레알 개불쌍한 게 베인은 맞추기 버거워 특성상.
<laughs> 맞지.
그래서 나를 노리는데 나 못 맞춰? 그럼 져야 돼. 나한테 스킬 다 퍼붓는데 저렇게 못 맞춘다? 져야지.
규칙에 얽매이지 마.
알지, 씨발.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
져야지 처발려 이 새끼. 똑같이 맞아.
뭐야, 얘- 얘가
그냥 bottom 밀어 올려버리자, 그냥.
뒤로 올려야 백업을 가지. 근데 너무 빨리
음.
오, 리신이랑 다 있다, 여기.
올라가도 이 새끼 상대 한타 좋아가지고 라인전 좀 길게 하는 게 좋을 수도
리신이랑 말파 여기 있어.
확인.
있어.
위에 네 명?
응.
아니면 그냥 라인 밀어서 상대 불러들이자.
난 혼자 다녀. 그 편은 모두
뭔 딜이야 이거 다.
담당 베인? 나 안 되는데?
밀고 빠져야지, 우리는.
야, 그거 bottom 다 깨워야겠는데? 그거 깨. 괜찮아, 깨도 괜찮겠다.
hit and run 해야지.
리신 하나야?
깨자. 포탑법을 먹자.
이번 미니언 안에 지울 수 있나?
저 까
지우겠다.
음, 지을 수 있어.
저 까마귀 안 씹혔는데 왜 배달 온 거죠?
내 인생은 주인이지.
트페라 지을 수 있어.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트페 베인이면 빨라. 애초에 베인도 미는 거 느린 게 아니라. 그치.
미드 미야.
야, 용 나오면 그냥 우리가 용 챙겨버릴래?
어, top에 리신 있어.
라인 하나 더 밀자.
챙기자.
하나 더 박자.
아, 오케이.
다음 라인 오잖아.
라인 하나 더 받고. 응.
으악!
온다, 딱 온다.
하나 치지 말지.
그림자의 관원의 어머니지만
아야, 라인 미는 게 중요한 거니까 지금은.
좀 이따 빼라. 너 먼저 치고 있어.
오케이.
위에 네 명인데?
아, 근데 애들, 애들 다 오는데?
이번에는, 이번엔 미드에 넷이야.
나 궁이 있어.
이거 얘네 용, 얘네 용갈.
아, 용 안 되겠다 이러면.
아니야, 용 안 간다 쟤네.
이 차 타.
좀 타워 가져가야지. 리신 여기로 가네.
오, 나이스.
네, 막을 수 있겠는데?
용철, 아, 아니다.
어, 야, 뛰자, 뛰자.
한타해라.
아니야, 아니야. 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나 이거 밀고 갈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응.
각대.
오케이, 이러면 나 용 친다.
됐어.
오,
빠! 끝.
나이스 샷.
음. 탑타워 밀어. 말파 왜 이렇게 약하냐?
어, 너무 싫어.
말파 원래 약 컸나? 안 컸네.
응.
빨리 부셔라, 평타 싸게야.
<laughs> 어허.
어허.
<laughs> 저 자식은 뭐야?
말파 궁 오반데 딱 돌았나 보네. 뒷무빙 치다가 갑자기 앞궁 쓰는 거 보니까 귀엽다.
저,
상대 딱 보면 씨씨기가 좀 있죠? 헤르메스를 갑니다.
어우, 야.
아니지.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
남자는 헤르메스 아니 신속신.
도망가야겠다.
아닌데. 기동신.
야, 미드 가서 미드 깨라. 쓰레.
아, 기동신 오바다.
오케이.
신속신 사자.
지금이면 스플릿 둘 다 뺏기는데?
뭐야, 요즘 무칼리 좀 성적이 좋네?
아, 좀 좋지.
우악.
어? 야, 리신 뭐해?
지켜야
어, 나
쟤 뭐야?
<laughs>
차고,
으악.
하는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마.
뭐야, 쟤. 오, 나 꼼짝없이 죽은 줄 알았는데, 씨.
아니, 아니, 지가 타놓고. 아니.
와, 강해져서 돌아오라네.
야, 베인 여기야. 베인 여기야. 베인 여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베인 여기야.
아니, 지가 차놓고, 씨발. 멍, 멍청 있는 거 존나 웃기네.
어? 안 왔네?
아, 근데 전령, 전령인 것
안 왔다.
차가운 칼
같은데?
부끄러움에 그냥 튀어버렸네.
이거면 충분해.
그러게.
그지, 씨발. 가, 저기서 갈 때 전령밖에 없지. 더 많으면 지우고 빼라.
우리가 먹어도 돼.
말파 있던데, 위에? 상관없냐?
먹어보자. 아예 빼자.
말파 있어.
너.
어, 말파 있어, 이거.
적도만
위에 네 명.
너 안 죽냐? 설마?
칼쓸 일도 많아.
하나 누구야? 스웨인인가?
오, 살았다. 나이스. 전령
나이스.
아, 킬은 놔주지.
<laughs> 미안.
아.
둘 잡고 하나 밀고.
씨발, 그거 딱 내가 벽공 벽공각 들고 있었는데.
제라스 스킬. 니가 지워줘라. 나 더 이상 못 나대겠다. 제라스.
어, 너, 너 미안.
<laughs> 아니 미안.
제라스 저기로 갔네.
야 진짜 미안.
음, 전령 풀고 전령 미드 풀면 되겠다.
아.
아 이게 망 망나니 습성이 나왔네.
지지.
음, 썰어. 지지.
아, 끝났다.
깔끔.
Bottom not bad?
랭결 미안.
Not bad.
아, 네.